네, 오늘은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들었던 말씀 한 번 더 되새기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가 옥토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밭이다 그렇게 했는데 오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한 말씀이다. 주의 말씀은 내게 살이 되고 피가 되고 양약이 되는 말씀이다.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는 그 마음의 자세가 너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분의 그 목적이 나를 해치려는 목적이 아니고 나의 마음에 상처를 주려는 목적이 아니라 나를 바로 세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 저에게 있어서 아주 큰 메시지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 저에게 있어서 아주 큰 메시지 음성으로 레마로 다가왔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 권세라는 것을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통치, 다스림 그런 쪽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 권세는 우리가 가장 힘든 것을 하기 위한 권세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가장 힘든 일인데 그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셔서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 그 주신 그 깨달음이 저에게 있어서 참 큰 메시지였다 하는 그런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내가 옥토인가 내가 길가인가를 늘 점검하면서 여러분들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길가와 옥토의 차이점은 길가는 마음이 아주 분주한 상태, 사람이나 자동차나 또 강아지나 다른 어떤 애완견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내 마음이 옥토처럼 한 분이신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신 우리 주님만 계셔야 되는데 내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게 사람으로 가득 차 있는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조용하게 주님께 와서 너 예수께 조용히 나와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너 주 예수께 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고해라. 이런 마음이 옥토의 마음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또 그 주님, 그 주님 대신 우리 왕 대신 예수님만을 여러분 찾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이 길은 목적지가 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옥토는 그 자체가 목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물론 하나님을 향한 목적지도 가지고 비전을 갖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체가, 내 마음 자체가 우리 하나님은 귀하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런 야망과 욕망을 가지기보다는 그냥 내 자체, 내 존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열매로 통하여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면 그 옥토로 통하여 열매가 나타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선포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길가는 다 이름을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옥토는 자기 이름이 없고 주인의 이름만이 있을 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내가 내 이름을 나타내기보다는 내 삶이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살면 좋겠다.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길가는 비가 내리든지 하늘에서 내려오는 태양의 빛을 반사하든지 아니면 흘러보내는데, 옥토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나 햇빛을 잘 흡수하여서 그 땅에 심겨진 씨가 자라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그 일을 이 옥토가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 절대 쏟지 마시고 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채워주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설교는 누가 어떤 분이 설교를 잘하겠습니까? 저는 설교는 설교를 많이 하는 사람이 설교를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의사 선생님 중에 수술은 누가 수술을 많이 하느냐? 수술을 많이 한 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많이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느냐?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의 말씀을 많이 받는 분이, 많이 듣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 우리가 옥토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어도 길가가 되어서 그 말씀의 은혜를 쏟아버리고 내 마음속에 흡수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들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옥토가 되셔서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에게 풍성하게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땅은, 이 길가는 하나님이 만들지 않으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땅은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길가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가치관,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다 내가 만든다는 거예요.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과 나로 인하여서 내가 구성되어지는데 여러분, 내가 나를 내 마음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만드시고 내 마음을 빚으셔서 내가 만들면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시면 영의 생각으로 가득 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그런 삶을 살지 아니하고 영의 생각으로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희락이 넘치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어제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이스라엘이여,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스라엘이여, 여호와의
여호와의
그는 너를 여호와의 영광의
하나님이
내 영이 내게 만족하리라. 내가 그들의 독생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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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이여 너는 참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는 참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마음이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마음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그 사랑스러우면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보면서 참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근데 그 행복의 원인이 누구로 인하여 행복하냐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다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행복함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애들하고 부모님하고 이렇게 앉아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애가 막 까불고 또 어떨 때는 장난도 치고 밥 먹을 때 밥도 안 먹고 참 막 엄마는 빨리 먹어라 그렇게 하지 말고 바로 앉아서 잘 먹어야지 막 이렇게 하면 애는 막 투정 부리듯이 어리광을 부리고 막 그렇게 놀잖아요.
아멘.
근데 제가 그런 걸 보면 야, 참 너는 행복한 자다. 너는 참 좋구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즐거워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늘 행복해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은혜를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믿음의 눈이 열려서 이 하나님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행복한 자, 평생 여러분 행복한 자로서 하루하루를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면서 그렇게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제가 한 주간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정말 정말 너무너무 귀하시고 너무너무 대단하신 분이시다. 어떻게 우리한테 이렇게 이렇게 사랑을 베풀 수 있나? 어떻게 이렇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나? 심지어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행복한 자다라고 생각을 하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고 다 이해할 수 있고 다 풀 수가 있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행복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비엔나 교회 식구들에게 가득하길 바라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가정들, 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식구들, 여러분 한 가정 한 가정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나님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에 있는 하나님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의 평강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풍성하게 있게 하셔서 그들로 다 행복한 자들 되게 역사하옵소서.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아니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깨닫고 누리고 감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자들은 다 행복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그 행복의 내 아버지 안에 있기에 행복하고 주님 안에 있기에 행복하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있기에 우리가 행복한 줄 압니다.
아멘.
저희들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게 하시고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시고 여호와로 인하여 행복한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보시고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할, 우리라는 존재가 하나님, 우리라는 이 존재 자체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즐거워하시는 줄 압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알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서 이 금요일을 넉넉하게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특별히 하나님, 우리 자윤정 성도님 가정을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모든 재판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에 불과한 줄 믿사오니 이 가정이 하나님을 더 견고하게 붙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렵고 힘든 모든 과정 순간순간이 하나님 고통이지만 그 고통이 하나님 이 가정의 아름다운 성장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축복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제 너무너무 힘들어오니 하나님 이 시간을 하나님 빨리 당겨 주시옵소서. 전대위 하나님 귀한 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당신의 가지고 있는 모든 부분들을 무거운 짐을 다 맡기는 은혜가 하나님 넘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고3 문빈이, 시온이, 원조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귀한 자들에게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매일매일 거듭되는 시험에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 명철 총명을 다하여 주셔서 시험 잘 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그들이 좋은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비전이 있는 대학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잘 쓰임받을 수 있는 은혜가 귀한 자녀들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김지영 우리 성도님이 내놓은 유치원 학교에 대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교단에서 운영하였던 유치원이 재정에 문제가 있어서 폐교를 해야 될 지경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는 환경과 지혜가 하나님 충만하게 하셔서 그 모든 일들이 잘 돌파될 수 있도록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주님 축복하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은총이 귀한 가정 위에 가득가득 채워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하고 부르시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